다 함께 자리에서 일어나셔서 요한복음 14장 16절과 17절의 말씀인데요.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봉독합니다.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리니 그는 진리의 영이라. 세상은 능히 그를 받지 못하나니 이는 그를 보지도 못하고 알지도 못함이라. 그러나 너희는 그를 아나니 그는 너희와 함께 거하심이요 또 너희 속에 계시겠음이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말씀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오늘은 성령 강림 주일입니다. 그래서 성령에 관한 말씀을 함께 나누고 또 말씀 이후에 성찬을 함께 하려고 합니다. 저희가 팬데믹 이후에 이제 조금씩 조금씩 성찬을 준비해서 하고 있는데 성찬에 함께 하지 못하는 분들이 계세요. 그래서 저희가 기도하는 중에 이 앞에 나오셔서 함께 성찬에 참여하지 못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우리가 어떻게 하면 좋을까 하다가 성찬 키트를 준비를 했습니다. 성찬 키트. 그래서 오늘 함께 보좌하시는 분들 중에 이혜자 장로님께서 성찬 키트를 분급이 시작되면 여러분에게 드릴 거예요. 혹시 몸이 불편하시거나 아니면 여러 가지 이유로 이 앞에 나오시지 못하는 분들은 자리에 앉아 계시면 이혜자 장로님께서 오른편 뒤에도 가시고 또 왼편 뒤에도 가셔서 나오지 못하시는 분들에게 성찬 키트를 전해드리면 성찬 키트에는 이제 빵이 있죠. 먼저 빵을 먼저 여시고 그 다음에 빵을 드신 후에 이어서 포도 주스를 여셔서 드셔서 앉은 자리에서 기도하시면서 성찬에 참여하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그는 진리의 영이라 라고 하는 제목의 말씀이에요. 진리의 영 대신 성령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요한복음 3장을 보면 예수님과 니고데모와의 대화의 이야기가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말씀이지요. 요한복음 3장 3절에 있는 말씀이에요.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 없다. 거듭남에 관한 예수님의 답변인데, 유대인의 관원인 니고데모가 예수님을 찾아와서, 그것도 밤에 찾아왔어요. 의식을 한 거죠. 유대인 관원이다 보니까 밤에 예수님께로 와서 알고 싶은 그 마음속 깊은 것이 있었다라는 거죠. 여기에 대한 예수님의 대답이었습니다. 근데 요한복음 3장을 보면 니고데모가 예수님께 어떤 질문을 했는지 그 질문의 내용이 구체적으로 나오지 않습니다. 질문이 무엇인지 잘 모르는데 예수님의 대답은 이렇게 명확해요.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를 볼 수 없다. 사람이 거듭나야 하나님 나라를 볼 수 있고 거듭나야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다라고 하는 명확한 답변을 예수님이 해주셨습니다. 그러면 과연 니고데모의 마음속에 어떤 질문을 예수님께 하고 싶었을까? 예수님께서는 니고데모가 밤에 찾아온 것을 딱 보시고서는 그 마음속에 질문이 무엇인지를 아신 것입니다. 그것은 당시에 유대 사회에 널리 퍼져 있던 질문이었습니다. 그것은 무엇을 해야 영생을 얻을 수 있는가? 어떻게 해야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는가? 니고데모가 이것을 알고 싶어서 밤에 예수님을 찾아왔던 것입니다. 복음서를 보시면 복음서에 여러 군데 이러한 질문이 있어요. 마가복음 10장을 보면 한 부자 청년이 예수님께 질문을 합니다. 내가 무엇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까? 이 질문을 하고 있는 겁니다. 또 누가복음 10장을 보아도 한 율법 교사가 예수님을 시험하기 위해서 질문한 내용도 동일합니다. 내가 무엇을 하여야 영생을 얻을 수 있겠는가? 당시에 유대인들에게 있어서 진리에 대한, 세상 사람들에게 있어서 이 진리에 대한 갈급함이 있었다라는 거죠. 영적인 목마름이 있었기 때문에 예수님에게 이러한 질문을 한 것입니다. 진리 추구를 위한 거센 몸부림이 그 당시 그 사람들에게 있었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생각해 보면 이러한 진리 추구에 대한 것, 영적인 갈급함, 우리의 마음속의 이 공허함들을 채워가는 것, 이 유대인들만이 아니라 세상을, 오늘 이 시대 세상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에게 다 있다라는 겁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진리의 영이신 성령에 관한 말씀이에요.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진리의 성령에 관해서 알아보고 또 진리의 영이신 그 성령의 사역이 과연 어떠한 것이 있는가 함께 생각해 보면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첫 번째로 우리가 생각해야 될 것, 진리의 성령은 우리를 예수님과 함께 살게 합니다. 16절 우리가 읽은 말씀인데요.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겠다. 하나님께서 또 다른 보혜사를 너희들에게 보내주시도록 내가 그것을 요청을 하겠다. 너희들과 함께 그분이 또 다른 보혜사가 함께 하도록 내가 하나님께 나아가서 그렇게 구하겠다라고 하는 예수님의 말씀이에요. 이 말씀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기 전에 제자들에게 마지막으로 들려주신 고별사의 한 부분입니다. 13장에서부터 17장까지 고별의 설교가 있는데 그 중에 한 부분이 바로 오늘 본문의 말씀이에요. 그런데 우리가 생각해야 될 것, 또 다른 보혜사를 하나님께서 보내주시도록 이라고 하는 예수님의 말씀. 왜 예수님께서 이러한 말씀을 하셨는가? 또 다른 보혜사. 지난 3년 동안 지상에서 제자들을 부르시고 제자들과 함께하는 그 사역을 하셨지요. 3년 동안 예수님께서 친히 제자들과 함께 하셨습니다. 함께 거니시고 함께 사역을 감당하시면서 또 먹고 마시며 잠을 자기도 하면서 먼 길을 오고 가면서 예수님이 함께 하셨어요. 그런데 예수님은 이제 내가 십자가에 못 박혀 죽게 될 터인데 더 이상 제자들과 함께 할 수 없다라는 것을 아시고서는 제자들에게 반복하여 마지막 때를 말씀하시면서 반복하여서 제자들에게 일러 주셨습니다. 내가 예루살렘에 가게 되면 붙잡혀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게 될 것이다. 세 번이나 마태, 마가, 누가복음을 보면 아실 수 있죠. 세 번이나 말씀을 하셨어요. 더 이상 예수님이 제자들과 너희들과 내가 함께 할 수 없다라는 것을 말씀을 하신 겁니다. 보혜사라는 말이 있죠. 보혜사, 헬라어로 파라클레토스라고 하는 말인데 이 보혜사의 뜻이 돕는 자, 헬퍼라는 겁니다. 또 카운셀러, 위로자, 옆에 곁에서 상담을 해주는, 그리고 변호를 해주면서 또 대신 대언을 해주는, 그것이 바로 헬라어 파라클레토스의 의미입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3년 동안 함께 하시면서 제자들 곁에서 제자들을 도와주셨다라는 겁니다. 제자들이 힘들고 어려운 순간 위로해 주시고 상담을 해주시고 또 제자들이 할 말을 대신 대언해 주시는 또 변호자가 되어주신 그 예수님의 3년이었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죽으시고 부활하신 다음에, 승천하신 다음에 이제는 더 이상 예수님이 제자들과 함께 할 수 없잖아요. 그 때부터는 성령께서 예수님이 하신 일을 대신 감당하실 것이다. 그래서 또 다른 보혜사, 내가 보혜사 역할을 감당한 것처럼 내가 부활을 승천한 다음에는 성령께서, 또 다른 보혜사 되시는 성령께서 너희들과 함께 계실 것이다. 예수님은 이 땅에서 보혜사의 사명을 감당하셨죠. 또 부활하시고 승천하신 다음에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면서 우리를 위해서 간절히 기도하시면서 또 우리의 대언자가 되신다고 하는 말씀이 있잖아요. 이 땅에서 3년간 함께 하신 예수님이 이제 하늘에서 하나님과 함께 하시면서 보혜사의 사명을 감당하시는데, 예수님이 승천하신 이후에 이 땅에서는 성령께서 보혜사의 사명을 너희들과 함께 하심으로 감당하실 거다라고 하시면서 또 다른 보혜사라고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 이와 같이 예수님께서 믿는 우리에게 성령을 보내주신 이유는 예수님께서 함께 하실 수 없기 때문에 제자들과 영원토록 성령님을 통하여서 함께 하시기 위함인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분명하게 말씀을 하셨어요. 17절에 세상은 성령을 받지 못할 것이다. 세상은 성령을 보지도 못하고 세상은 성령을 알지도 못할 것이다. 그러나 예수님을 믿은 너희들은, 예수님을 믿는 우리 모두는 성령을 알기 때문에 성령이 우리 가운데, 우리 속에 함께 하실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해주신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들은 진리이신 예수님을 믿음으로 구원을 받은 자들이기 때문에 예수님의 영, 진리의 영이신 성령님이 우리와 함께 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요한복음과 가장 비슷한 성격의 성경을 고르자고 하면 당연히 요한 1서입니다. 두 성경을 읽으면 비슷한 용어들도 많고 매우 유사한 내용들도 많이 있어요. 요한일서 5장 6절에 보면 이러한 말씀이 있어요. 이는 물과 피로 임하신 이시니 곧 예수 그리스도시라. 물로만 아니요 물과 피로 임하셨고 증언하시는 이는 성령이시니 성령은 진리니라. 진리이신 성령께서 예수님의 세례와 십자가의 죽음을 증언하신다고 하는 요한서신의 말씀이에요. 요한복음 15장 26절에도 이러한 말씀이 있어요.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아버지께로부터 너희에게 보낼 보혜사 곧 아버지께로부터 나오시는 진리의 성령이 오실 때 그가 나를 증언하실 것이요. 요한 1서의 말씀과 요한복음의 말씀들이 많이 비슷하지요. 이 두 말씀이 예수님에 대해서 증언하시는 분이 있는데 하나님께서도 증언을 하시지만 성령께서도 함께 증언하신다라는 겁니다. 요한복음과 요한일서에 동일하게 나오는 말씀이에요. 그리고 요한일서 5장 11절과 12절의 말씀을 보면 증언의 내용이 무엇인지, 성령께서 증언하시는 내용이 무엇인지를 두 가지를 소개하고 있습니다. 또 증거는 이것이니 하나님이 우리에게 영생을 주신 것과 이 생명이 그 아들 안에 있는 그것이다. 두 가지를 증언을 하고 있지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셨다라는 것을 성령이 증언을 하시고 또 그 영원한 생명이, 그 영생이 그 아들 예수 안에 있다라는 것을 성령께서 증언하신다라는 겁니다. 이와 같이 진리의 성령은 진리를 증언하시는 분이라는 겁니다. 그런데 성령의 증언은 예수님과 함께 있던 제자들의 입을 통해서 이루어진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오늘 이 시대에는 예수를 믿는 그리스도인들, 저와 여러분을 통해서 성령의 그 역사, 성령의 증언하심이 이루어진다라는 것이죠. 한국의 고신대학교라고 하는 학교가 있는데 고신대학교의 교수이신 박영돈 교수가 성령 충만에 관해서 이런 이야기를 했어요. 하나님의 현존과 하나님의 그 함께 하시는 그것을 어떻게 인식할 수 있는가? 가장 중요하게 강조한 것은 하나님은 지금 바로 여기에 계시다라는 겁니다. 한번 따라 하실까요? 하나님은 지금 바로 어디에 계신다? 여기에 계신다.
예수님이 살아서 제자들과 함께 사역하실 때는 예수님이 제자들과 함께 계셨습니다. 그 예수님이 나와 함께 계셨다. 제자들은 그것을 알았지요. 근데 부활하시고 승천하신 후에는 예수님이 하나님의 우편에 하늘 보좌에 계시잖아요. 그런데 지금 성령님께서 나와 함께 하신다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박영돈 교수가 창세기 28장의 이야기를 소개를 했습니다. 야곱이 형 에서를 피해서 외삼촌 라반의 집으로 향하던 중에 한 곳에 머물러서 잠을 자게 되었는데 꿈에 하늘에 닿은 그 사닥다리를 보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사자들이 그 사닥다리를 오르락내리락 하는 그것을 꿈으로 꾸게 된 것입니다. 또한 야곱이 꿈 가운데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됩니다. 그 음성의 내용이 이것이지요. 나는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이라. 네가 누워있는 이 땅을 너에게 주겠다. 내가 너와 함께 있어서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키며 너를 이끌어 다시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할 것이다. 내가 너를 결코 떠나지 아니하리라. 이 엄청난 은혜의 체험을 야곱이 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야곱이 이렇게 고백을 했지요. 여호와께서 과연 여기 계시거늘 내가 알지 못하였도다. 하나님이 어디 계세요? 여기 이 자리에 내가 있는 고통 중에 피난길을 떠난 그곳에 하나님이 함께 계시거늘 내가 그것을 알지 못하였도다. 오늘 야곱의 고백을 함께 예배드리는 저와 여러분도 이 자리에서 함께 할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여호와께서 과연 여기 계신 것을 내가 이제야 알았다. 이민의 삶, 오늘까지 수십 년을 이곳에서 살아오면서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셨구나, 우리의 가정을 지켜주셨구나, 우리의 자녀들에게 복을 주셨구나, 사랑받는 자녀라는 것을 내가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셨다라는 것, 그래서 천국을 소유한 자로 내가 이 땅을 살아가고 있다라는 것, 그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왜냐하면 내 마음속에 예수님이 계시기 때문에, 내 안속에 성령님이 계시기 때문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바라기는 저와 여러분이 진리의 성령을 마음에 모심으로 말미암아 늘 예수님과 함께하는 복된 인생 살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리고 야곱의 고백처럼 하나님은 어디에 계시다? 지금 여기에 나와 함께 하시는구나. 예수님을 믿음으로 구원받고 영생을 얻은 사람이로구나. 담대한 믿음의 선언을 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두 번째 우리가 생각해야 될 것, 진리의 성령은 말씀을 깨닫고 지키게 합니다. 요한복음 14장 26절에 이러한 말씀이 있어요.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리라. 성령께서 제자들을 가르쳐 주시고, 그리고 예수님과 함께 있으면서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 있잖아요. 예수님께서 보여주신 것 있잖아요. 그것을 다 기억하고 생각나게 하실 것이라는 겁니다.
요한복음과 요한서신의 기록 시기는 1세기 말이었어요. AD 90년경입니다. 예수님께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다음에 승천하신 후에 90년경이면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 이후에 60년 이상 걸린 다음의 이야기입니다. 다시 말하면 모든 제자들은 다 순교를 당하고 마지막 남은 제자 사도 요한이 고령의 나이에 기록한 것이 요한복음과 요한 1서의 말씀이라는 것이죠. 생각해 보세요. 저희 교회 지난주에 한 권사님이 이 교회는 장수하는 교회예요. <laughs> 그렇게 말씀하셨는데 연세 드신 분이 많이 계시잖아요. 예수님의 제자 중에 사도 요한이 그러했다라는 겁니다. 생각해 보세요. 1세기 말에 고령의 요한이 어떻게 생생하게 예수님과 함께했던, 내가 직접 보고 눈으로 보고 또 손으로 만진 바 된, 또 함께 경험한 것들 어떻게 생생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고령의 사도 요한이 기록할 수 있었을까? 오늘 말씀에 주어졌잖아요. 성령께서 요한에게 가르쳐 주시고 성령께서 요한에게 생각나게 하시고 성령께서 요한에게 깨닫게 하셔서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이 성경 요한복음과 요한일서 그것을 기록하게 되었다라는 겁니다. 예수님과 함께했던 제자들이 성령이 함께 하심으로 진리의 말씀을 깨닫게 되고 알게 되어서 오늘 우리에게 이와 같이 성경이 주어졌다라는 것이죠. 진리의 성령께서 제자들을 통하여서 역사하신 결과입니다. 예수님과 함께했던 제자들, 예수님으로부터 들은 말씀과 경험한 것을 통해서 진리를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깨달은 진리를 세상 가운데 전하게 되었지요. 마찬가지로 이 시대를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성령의 능력을 힘입어서 우리에게 주어진 말씀, 그 성경을 통해서 진리를 깨닫게 되고 깨달은 바를 온 세계 가운데, 주변의 많은 사람들 가운데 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목회자들은 매주 설교를 해야 되고 또 성경 공부를 가르쳐야 됩니다. 저도 마찬가지지요. 어떤 분이 그런 이야기를 하십니다. 목사님은 참 좋으시겠어요. 매일 성경 읽고 매일 기도하시고 매일 예배를 준비하고 예배를 드리셔야 되니까 좋지 않을까요? 그런데 생각해 보세요. 목사들도 쉽지 않습니다. 성경을 준비하는 것도 설교를 준비하는 것도 쉽지 않고, 여러분에게 성경 공부를 인도하기 위해서는 성경 공부를 여러분보다 훨씬 더 많이 준비해야 되고 또 책을 보아야 되고 그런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부족한 제가 이렇게 강단에 서서 말씀을 전하는 것, 또 성경 공부를 수요일마다 인도할 수 있는 것, 또 새벽 예배를 이렇게 드릴 수 있는 것, 깨닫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말씀을 붙들고 씨름할 때 성령께서 저에게 몰랐던 것을 깨닫게 하시고 또 희미하게 보였던 것을 선명하게 볼 수 있도록 저에게 빛을 비추어 주시는 것. 그 받은 은혜가 있기 때문에, 그 경험이 있기 때문에 제가 말씀을 전하고 가르칠 수 있는 것입니다. 영적인 눈이 열리게 된다라는 것이죠. 이것이 바로 진리의 성령의 역사라는 것입니다. 지난주 새벽 예배 시편 9편의 말씀을 함께 나누었지요. 다윗의 시편이었는데 다윗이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주의 이름을 아는 자는 주님만 의지한다. 하나님을 아는 자만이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고 하나님을 찾을 수 있고 하나님을 부르짖을 수 있다라는 거지요. 다윗의 이 말을 통해서 우리가 함께 생각해 보았습니다. 그럼 나는 과연 하나님을 얼마나 잘 알고 있는가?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내가 아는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인가? 그리고 이어서 제가 다윗의 또 다른 시편인 103편을 소개를 했습니다. 시편 103편의 다윗의 시를 보면 다윗이 경험한 하나님을 소개하고 있어요. 다윗이 얼마나 하나님에 대해서 알고 있는가? 첫 번째는 하나님은 나의 죄를 용서해 주신 분이다. 하나님은 나의 병을 고쳐주신 분이다. 다윗이 힘들고 어렵고 약할 때 다윗의 질병을 고쳐주신, 어루만져 주신 분이 하나님이라는 거죠. 하나님은 다윗의 생명을 구해주신 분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좋은 것으로 나의 소원을 만족하게 해주시는 분이다. 하나님은 독수리같이 나를 날마다 힘있게 새롭게 해주시는 분이다. 하나님은 공의로 심판하시는 분이다. 하나님은 긍휼이 많으시고 노하기를 더디하시는 분이다. 다윗이 이것 외에도 더 많은 하나님을 경험했겠지만 103편에는 몇 가지를 소개를 했어요? 다윗이 알고 있는 하나님, 다윗이 경험한 하나님, 7가지를 소개를 했습니다. 저와 여러분 어떨까요? 내가 만난 하나님, 내가 경험한 하나님, 과연 어떠한 하나님인가? 다윗은 자신이 경험한 하나님에 대한 믿음의 고백을 이렇게 하면서 이 찬양을 통해서, 이 시편을 통해서 많은 사람에게 내가 아는 하나님은 이런 분이다라고 소개를 하고 싶었던 것입니다. 수요일 성경 공부가 저에게는 참 소중합니다. 왜냐하면 성경 공부를 제가 좋아하는 이유는 성경 공부를 준비하면서 먼저 제가 깨닫게 되고 은혜를 받는 것도 있지만 더 중요한 것은 다른 분들의 이야기를 제가 들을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질문을 종종 드려요. 제가 경험한 하나님은 이러이러한 하나님인데, 제가 이 말씀을 통해서 깨달은 바는 이러이러한데 장로님의 생각은 어떠세요? 권사님의 생각은 어떠세요? 나에게 역사하신 하나님이 저 장로님과 저 권사님에게는 저렇게 역사를 하시는구나. 그것을 통해서 제가 은혜를 받게 됩니다.
저와 여러분도 성령의 능력을, 말씀을 깨달아서 하나님을 더 깊이 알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리고 아는 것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오늘 다윗이 이렇게 선포한 것처럼 내가 만난 예수님, 내가 경험한 하나님을 온 세상 많은 사람들 가운데 온전히 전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여러분 주보를 보시면 새로운 전도지가 끼워져 있지요. 전도지의 가운데 이미지에 우리 교회 비전이 적혀 있습니다. 교회 비전의 첫 번째 내용이 만남이자요. Meeting Jesus. 예수님을, 우리 교회를 통해서 예수님을 만나는 많은 사람들이 있으면 좋겠다. 두 번째가 뭐예요? 동행입니다. 성령님과 working with the Holy Spirit. 성령님과 동행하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만난 자들이 넘쳐나는 우리 교회, 또 예수님을 만난 이후에 성령님과 동행하는 우리의 삶, 그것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pleasing God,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우리 교회가 되기를 바란다라고 하는 것이 교회의 비전입니다. 두 번째 내용이 동행이지요. 예수님 만난 사람들은 성령님과 한 걸음 한 걸음 동행해야 한다라는 거죠. 성령님과 보조를 맞춰야 된다는 겁니다. 발걸음을 맞춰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성령님의 인도함을 받아야 한다라는 것이지요. 어떻게 우리가 성령님과 발을 맞추며 동행할 수 있는가? 요한복음 16장 13절에 이러한 말씀이 있어요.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그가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리라. 진리의 성령께서 우리에게 말씀을 깨닫게 하시고 또 그 말씀을 생각나게 하시고 진리의 말씀을 지켜 행할 수 있도록 진리의 성령님이 인도하시는 대로 말씀을 따라가는 것, 그럴 때 우리는 진리 가운데로 나아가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바라기는 우리 모두가 성령님과 동행함으로 진리 가운데로 담대히 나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 진리의 성령은 우리를 마침내 승리하게 하십니다. 앞서 말씀을 드렸지만 요한복음과 요한일서의 말씀은 1세기 말 AD 90년경에 기록된 성경입니다. 당시 교회 안에서 가장 중요한 문제는 이단의 문제였어요. 17절에도 우리가 이미 읽었지만 세상과 믿는 우리를 분명하게 구분을 짓고 있습니다. 세상은 하나님을 대적하는 사람들을 가리키지요. 세상은 성령을 받지도 못하고 성령을 알 수도 없는 사람들입니다.
요한 1서에 계속해서 반복해 나오는 또 단어가 있는데 적그리스도, 미혹하는 자, 거짓 선지자, 세상이라고 하는 단어가 요한 1서에도 반복이 되고 있어요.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라고 하는 말과 대비되는 말이지요. 예수님께서 보혜사 성령을 보내시겠다, 아버지께 그렇게 부탁을 해서 너희와 함께 하시도록 성령을 보내시겠다고 약속을 하시고 또 강조하신 이유 중에 하나는 성령의 하시는 일로서 제자들을 세상으로부터 지키시기 위해서였습니다. 예수님이 떠나심으로 제자들과 교회는 세상으로부터 미움을 받고 핍박을 당할 것을 아셨습니다. 그래서 요한복음의 이 고별 설교를 보면 너희가 내가 떠난 이후에 공동체로부터 출교를 당할 수도 있다. 그리고 죽임을 당할 수도 있다. 그렇게 미움을 받고 핍박을 당할 것, 그것을 아셨고 그래서 제자들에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1세기 말에 적그리스도가 나타나고 영지주의를 비롯한 이단들이 교회를 위협하는 때였습니다. 이러한 세상으로부터 제자들과 교회를 지키기 위해서는 성령의 역할이 중요했다라는 것이지요. 진리이신 성령, 세상과 함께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요한복음 16장 8절에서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성령님이 오시게 되면 죄에 대하여, 의에 대하여, 그리고 심판에 대해서 세상을 책망하실 것이다. 성령을 통해서 우리는 우리가 죄인이라는 것을 깨닫게 된다라는 겁니다. 죄가 있음을 깨닫게 된다라는 거지요. 성령을 통해서 우리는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과 그 승천을 믿어야만 의롭게 된다는 것을 알게 된다라는 겁니다. 성령을 통해서만 이 세상이 심판을 이미 받았다라는 것을 알 수 있게 된다라는 겁니다. 사도 바울도 갈라디아 5장에서 성령의 일과 육체의 일을 분명하게 대비시켜서 말했어요. 갈라디아서 5장 16절 이하의 말씀이에요. 너희는 성령을 따라 행하라. 육체의 소욕은 성령을 거스르고 성령은 육체를 거스르나니 이 둘이 서로 대적함으로 너희가 원하는 것을 하지 못하게 한다. 이어서 육체의 일은 이러이러하다라고 하면서 음행과 더러운 것을 시작을 해서 술 취함과 방탕함에 이르기까지 육체의 일에 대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반면에 성령을 소유한 사람들에게는 이 육체의 일이 아니지요. 육신의 정욕과 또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 이런 것이 아니라 성령을 소유한 사람들에게 맺어질 9가지 성령의 열매를 사도 바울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다 아시는 거죠? 오직 성령의 열매는 무엇이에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이다.
이 말씀을 보면 어떠한가요? 저와 여러분, 과연 육체의 일이 더 많은가? 지난 한 주간을 생각해 보세요. 내가 과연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삶을 살았는가? 육체의 소욕을 따라 살았는가? 아니면 성령의 일로 가득 찬 삶을 살았는가? 바라기는 저와 여러분이 육체의 소욕이 아니라 성령을 따라 행함으로써 성령의 9가지 열매를 풍성하게 맺어갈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요한일서 5장 4절에 있는 말씀이에요. 우리 함께 힘있게 읽겠습니다. 무릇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마다 세상을 이기느니라. 세상을 이기는 승리는 이것이니 우리의 믿음이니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은 이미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우리 안에 성령님이 함께 하시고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인 줄로 믿습니다. 진리의 성령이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심으로 이제는 육체의 일, 육체의 모든 소욕은 다 버리고 풍성한 성령의 9가지 열매를 맺어서 믿는 자로서 마땅히 이 땅의 삶, 세상을 능히 이겨 승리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말씀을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이미 우리는 구원받은 자로서 우리 안에 성령님이 계십니다. 성령 강림 절기를 우리가 살아가면서 진리의 성령님과 하루하루 발걸음을 맞추고 동행을 함을 통해서 이 세상의 일, 육체의 일은 다 벗어버리고 사도 바울의 권면대로 오직 성령의 9가지 열매, 저와 여러분 가운데, 우리 교회 가운데 풍성히 열매 맺어서 이 세상으로부터 승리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